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직장생활 하면서 바쁜데 왜 주말 농장을 하고 언제 또 주말 농장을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두 번째 질문으로 많은 분들께서 저희 농장에 한번 와보고 싶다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엔제이 농장입니다. 작년에는 여기다가 고구마를 심었는데요. 올해는 유실수를 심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왕자두 나무입니다. 왕자두 나무인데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닐 있는 거는 다 까줘야 되겠죠? 접붙인다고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감아놨는데 요거를 까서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왕오디 나무입니다. 왕오디. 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직장생활 하면서 바쁜데 왜 주말 농장을 하고 언제 또 주말 농장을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의료인이란 게 의사, 간호사, 간호조무사, 원무과 이렇게 환자분들께서 찾아오지 않으면 존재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저는 환자분들께서 저를 찾아오시는 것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환자분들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생활을 하지만 일을 하다 보면 감정노동이 심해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는 너무 이렇게 막 차올라 가지고 힘들고 할 때는 산에 들어가고 싶다, 아니면 제가 주로 보는 프로가 나는 자연인이다, 이 프로를 주로 많이 보는데 산에 들어가서 아무도 없는 데서 그냥 생활해 볼까 이런 생각도 가끔씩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또 그렇게는 못하니까 주말이라도 이렇게 농장에 와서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에너지가 다시 재충전되고 마음을 또 새로 잡고 평일날 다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아는 어떤 지인분께서는 다른 분들은 이렇게 술도 마시고 뭐 골프도 많이 치고 하는데 농장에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참 저렴하게 논다 이렇게 또 말씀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영상을 보시면 제가 한가하게 농사 짓고 하니까 시간이 많은 그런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평일날은 제가 굉장히 바쁘게 삽니다. 평일날에는 정신없이 생활하고 있고요. 주말 농장에는 이제 주말에 하루나 아니면 이틀 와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 유튜브를 찍게 되면 전문가한테 이렇게 맡기지 않고 영상도 대부분 제가 다 찍고 편집도 제가 다 하다 보니까 영상미가 전문가들이 하는 거에 비해서 좀 떨어지거나 그런 점도 좀 있긴 한데, 일요일에 유튜브 편집을 주로 하니까 시간이 별로 없어요. <laughs> 뭐 주중에는 직장생활 하나 바쁘고, 토요일은 또 농장에서 일해야 되고, 일요일은 또 한 편 찍으면 편집하는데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 일요일 하루 종일 그 편집하고 또 앉아 있어야 되고, 그런 생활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외래 진료를 보다 보면 어떤 환자분들은 언제 농장에 초대하실 거냐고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어떤 환자분께서는 영상을 보시고 동네 지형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분들한테 수소문 해가지고 저희 농장에 제가 없을 때 왔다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동네에서도 또 이제 제가 농사 짓는다는 게 좀 소문이 나가지고 <laughs> 병원 근처다 보니까 동네 주민분들도 저한테 친절하게 잘 해주고 계십니다. 진료를 보다 보면 어떤 환자분들은 언제 농장에 초대 좀 해달라고, 초대하실 거냐고 이렇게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농장에 초대를 하게 되면 천막 같은 것도 큰 거를 쳐야 되고 고기도 구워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제 혼자서 이걸 준비하기가 쉽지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지인들이 왔다 가도 예를 들면 불판, 불도 펴야지, 고기도 굽고 나중에 설거지도 해야지, 이런 것까지 다 하려 그러면 뒷정리 하는데도 막 몇 시간씩 걸리니까 제가 도저히 그 여력이 좀 안 나긴 하긴 하는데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환자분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제가 농장에 초대해서 삼겹살도 구워 먹고 뭐 라면도 먹고 뭐 맛있는 거 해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큰 나무들은 길게 심었고, 여기는 작은 블루베리는 이게 좀 촘촘히 심어도 되기 때문에 이게 블루베리를 또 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 메우도락이라는 블루베리입니다. 여기 두 개 블루베리 한 나무 더 있거든요. 한 나무는 여기다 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베리는 나무가 작아서 좀 촘촘히 심어도 되거든요. 네, 이제 나무를 다 심었습니다. 나무 주위에 마무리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왕대추 나무입니다. 왕대추 나무. 예, 대추나무가 제일 나무가 많이 자라기 때문에 가장 뒤쪽에다 심었습니다. 왕대추 나무 두 그루 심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슈퍼 석류라고 합니다. 슈퍼 석류. 석류인데 좀 큰 석류인가 보죠? 예, 석류나무도 좀 크기 때문에 약간 뒤쪽 편에 심었고요. 예. 이 나무는 왕자두 나무입니다. 왕자두 나무. 아직 이파리가 없어서 나무를 분간을 하기는 좀 힘들지만 자라면 알 수 있겠죠?
그 다음 나무가 무슨 나무인가 하면 봐야 됩니다. 바이오 체리 나무입니다. 바이오 체리. 야, 체리는 체리인데 좀 이렇게 큰 체리인 것 같습니다. 자두같이 생긴 체리 나무입니다. 체리가 많이 열릴까 궁금하네요. 많이 열려야 할 텐데. 그리고 이 나무는 왕오디라고 합니다. 왕오디, 왕오디. 오디라고 아시죠? 오디. 오디는 오디인데 좀 큰 게 열리는 오디인 것 같습니다. 오디나무. 오디가 복분자 만드는 나무인 것 같습니다. 오디가 뽕나무인가요? 하여튼 뭐 그런 것 같네요. 라핀상이랍니다. 라핀상. 라핀이 체리 같은데요. 체리. 예, 체리 나무 같습니다. 체리 나무가 여기 있습니다. 예. 체리도 이제 품종이 많다 보니까 뭐 체리 중에서 라핀이라는 품종인 것 같습니다. 체리가 살려면 되게 비싼데 잘 열릴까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블루베리 나무. 블루베리 나무가 작기 때문에, 키가 작기 때문에 이게 좀 촘촘히 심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나무 심었습니다. 블루베리도 각각 종류가 다릅니다. 여기는 블루레이란 블루베리고요. 블루레이. 여기는 메우도락. 메우도락이 뭔지 모르겠지만 블루베리 한 종류 같습니다. 빅듀크란 블루베리가 되겠습니다. 빅듀크. 듀크는 듀크인데 빅듀크, 큰 듀크란 뜻입니다. 네, 이것으로서 오늘 나무 심기를 마쳤습니다. 나무를 총 둘, 넷, 여섯, 여덟, 10나무를 심었습니다. 좁은데 10나무를 심었는데 잘 자랄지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